갑자기 비가 많이 쏟아지네요. 잘 될 거야 리얼대리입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오늘 비가 와서 뚜벅이로 출근을 했고요. 정자에 와서 인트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3시 좀 넘어가고요. 저는 오늘 뚜벅이로 출근했는데 제가 토요일날 라이딩을 하다가 넘어졌습니다. 네. 평소에는 이제 앞에 사람이 있으면 좀 조심조심 다녔는데 이상하게 그 넘어진 날은 제가 너무 심적으로 좀 방심을 했는지 그 보행자가 있는데 옆에 이렇게 비켜가잖아요. 근데 비켜가는데 좀 보행자하고 좀 멀리 떨어지려고 하다 보니까 오른쪽에 이게 그 화단 턱이 있어요. 그 턱에 제 발판이 걸려가지고 진짜 옆에서 이게 걸리면은 방법 없습니다. 그냥 내동댕이 쳐가지고 저는 얼굴 다치는 줄 알고 엄청 놀랐는데 다행스럽게 얼굴도 충격이 있었는데 얼굴은 하나도 안 다치고요. 이제 팔꿈치하고 손바닥하고 무릎 조금 타박상이 있었는데 지금 여기는 멍이 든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거 한 며칠 지켜보고 그래도 멍이 안 가라앉으면은 통증도 있고요. 그 병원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운전하는 데는 그렇게 큰 지장은 없을 것 같고 해서 출근을 했고요. 진짜 라이딩 하시는 분들 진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지금 전동휠은 3년 이상 탔지만 거의 1년 만에 지금 넘어진 거거든요. 겨울에 눈 녹을 때 이렇게 타고 했었는데 진짜 조심조심 타거든요. 근데 요 며칠 사이는 진짜 너무 많이 타가지고 이게 타다 보니까 막 자만심도 생기고 뭐 해서 이렇게 넘어진 것 같습니다. 절대 음주하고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음주하다 넘어진 건 절대 아닙니다. 네. 음주했었다면 아마 저는 더 크게 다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음주는 절대 하면 안 되고요. 이제 7월부터 장마가 시작되는데 뚜벅이로 자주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감사합니다.
네, 현재 시각 9시. PX인가 보네. 네. 9시 35분입니다. 네, 여기는 올림픽 부대 바로 앞입니다. 송추라 그래가지고 장흥유원지 옆인 줄 알았는데 송추 IC 옆이네요. 저 여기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송추 가마골 본점 쪽으로 가서 대기를 하고요. 콜이 없으면은 있겠죠. 장흥 유원지 쪽으로 가서 네, 뜬금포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을 겁니다 아마. 네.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버스가 바로 와야 되는데 은평구에서 나오는 버스가 있겠죠. 의정부 가는 버스가 있을 겁니다. 네. 5분 뒤에 오네요. 704번이 아유. 네, 송추로 가는 704번 버스가 오네요. 네, 지금 송추에 도착을 했는데요. 송추 가마골 근처에서 방화동 가는 거랑 만리동 가는 게 떴습니다. 45,000원, 35,000원. 방화동이 훨씬 빨리 가죠. 근데 방화동이 콜이 있을지 모르겠네. 예, 피크 시간에 도착하긴 도착할 것 같은데, 지금 고민입니다. 송추 IC에서 방화동 가는 걸 잡았는데 고객분께서 취소를 하신답니다. 이유는 빵꾸가 나서 레카차로 가야 된답니다. 네. 그래서 콜센터에 전화해서 취소했고요. 취소했는데 콜센터에서도 전화가 왔네요. 고객분께서 취소하셨다고. <laughs> 네, 이렇게 전화하는 데는 1577밖에 없죠. 이매동 가는 거 잡았는데요. 버스가 여기서 36분 버스가 지금 5분 뒤에 오는데 버스 타고 가면은 한 8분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은 한 10분, 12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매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원래 55,000원에 올랐는데 5,000원 업해줘가지고 잡았습니다. 네. 비가 많이 오네요. 지금 한 4분 뒤에 오네요. 네, 고객분이랑 통화했고요. 기다려주신답니다. 네.
네, 현재 시간이 11시 8분. 여기도 이매동 풍림아파트입니다. 이매동 풍림. 네. 아, 오는데 중간중간에 폭우가 계속 쏟아지네요. 저는 여기서 이매동으로 서현으로 갈지 아니면 야탑으로 갈지 아니면 판교로 갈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버스가 가장 빨리 오는 버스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마을버스 하나가 지나갔으니까 저쪽으로 가면 야탑이고 이쪽으로 가면은 버스가 오네요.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비도 오는데 콜들이 다 순삭이네요. 콜이 별로 없으니까 또 콜 고르고 있네. 중곡동 3만원을 안 잡으니까 콜이 없습니다. 하여튼 여기서 12시까지 기다려보고요. 여긴 서현역입니다. 기다려보고 없으면은 1151번 타고 강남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N61번을 버스를 타고 왔고요. 지금 이렇게 걸어가고 있고 들어가서 이제 쉴 겁니다. 네, 영상 편집은 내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아파트 바로 위층에서 인테리어 공사를 하더라고요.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나 <laughs> 인테리어를 한 달 내내 한다고 엘리베이터에 써 있어가지고 오늘 아침에도 잠을 못 자고 일찍 깼습니다. 네. <laughs> 아, 이게 참 스트레스가 엄청 하죠. 좀 늦잠을 자야 되는데 늦잠을 못 자면 피곤하잖아요. 네. 그래서 좀 일찍 들어가서 그냥 바로 씻고 밥 대충 먹고 잘 것 같습니다. 네. 아, 진짜 역대급 최악이네, 최악. 비도 오는데. 네. 늦은 시간까지 고생하시는 우리 기사님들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감사합니다.